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과 부속토지를 드론으로 천천히 서클 촬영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전 팔백구십일 제곱미터, 전원주택 칠십일 점 구 제곱미터, 맹지의 토지 사백팔십구 제곱미터, 백사십팔 평 전부 매매로 올렸으나 오늘은 대지 전 팔백구십일 제곱미터와 전원주택만 가능하고 맹지의 토지를 제외 또는 포함 가능한 정선 부동산입니다. 본 전원주택은 여량면 구절리에서 레일바이크 출발해서 여량리 아우라지역까지 운행하고 있는 레일바이크가 지나고 있는 모습을 한눈에 펼쳐지고 바로 옆으로 송천이 약 오십 미터 거리에 자리하는 부동산으로 한가한 산골 마을에 자리한 전원주택과 부속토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전원주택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으로 구조는 경량철골구조, 면적은 약 이십이 평, 방 둘, 화장실 둘, 거실 겸 주방, 다용도실로 층고가 높은 편으로 거실에서 저 멀리 레일바이크가 지나는 모습을 거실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 옆으로 컨테이너 농막이 한동 농막에는 주방시설과 방으로 개조된 농막으로 사용 중입니다. 바로 옆으로 텃밭이 칠백삼 제곱미터 이백육십구 평으로 경사도가 없는 평지의 토지로 토질은 마사토로 텃밭에 감자를 식재한 모습으로 주변으로는 농가가 드문드문 거주하고 약 백오십 미터의 버스 정류장이 자리하고 여량면 소재지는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 강릉은 삼십 분. 산골 마을이지만 교통이 좋은 곳에 속하는 전원주택. 주인장께서 전원주택을 관리를 잘해서 정말 깔끔합니다. 뒤에 영상은 마을과 송천이 한눈에 펼쳐지는 파노라마 영상으로 이번 영상은 주변 모습을 한 번에 둘러보는 파노라마 영상으로 송천 레일바이크 주변 농가를 한 번에 둘러보고 있네요. 이번 영상은 주택 외부 모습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외관 모습도 전부 도색을 하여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마당에는 잡석을 깔아놓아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이 차선 지방도에서 송천 다리 건너 약 백오십 미터 농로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하고 마당 앞으로 경계 지점에 조경수와 각종 예쁜 꽃나무 모습, 주택 옆으로 컨테이너 농막에 지붕을 설치한 모습, 텃밭에는 감자를 식재하여 잘 자라고 옆으로 각종 채소를 식재하여 정말 깔끔하게 풀 한 포기 없이 잘 정리된 모습입니다. 주택 뒤로 한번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주택 아래 남의 토지에는 약 이십 년 이상 된 주목나무가 자라고 그 아래로는 송천이 흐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주택 옆으로 테라스를 넓게 만들어 놓은 모습과 테라스 아래의 장독대 모습이 정겹네요. 천천히 주택을 돌아보면서 촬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을 한 바퀴 돌아 앞마당으로 왔습니다. 앞마당 앞으로는 구절리에서 레일바이크가 여기를 지나 여량면 아우라지역까지 지나가는 모습이 한 폭의 그림으로 펼쳐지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가능하고 여량 면소재지도 승용차로 십 분, 정선읍 약 삼십 분, 강릉도 약 삼십 분, 교통편이 산골마을 치고 편리합니다. 그럼 주택과 부속토지 외부 영상은 이만 접고 뒤에 영상은 주택 내부 영상으로 주택 내부로 들어가기 전 양쪽으로 한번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 천천히 촬영해 보겠습니다. 본 주택은 방 둘, 화장실 둘, 거실 겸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진 주택으로 건축 면적은 칠십일 점 구 제곱미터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구조는 경량철골구조, 전체 토지 면적은 대 백팔십팔 제곱미터, 전 칠백삼 제곱미터, 맹지전 사백팔십구 제곱미터, 전체 평수는 천삼백팔십 제곱미터, 약 사백십칠 평 주택과 컨테이너 농막 포함 일억 칠천만 원이었으나 맹지토지 사백팔십구 제곱미터 백사십팔 평 빼고 매매금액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 맹지 포함 일억 칠천만 원. 본 주택의 평수는 약 이십이 평으로 거실에서 레일바이크 지나가는 모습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지고 층고도 다른 주택보다 높은 편으로 단열도 잘 되어 겨울에도 난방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단점은 큰 방이 조금 작게 나온 모습입니다. 천정과 옆에 벽은 나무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된 모습. 주방 상부장, 하부장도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 주인장께서 평생 거주 목적으로 건축된 주택으로 정말 구석구석 잘 건축된 정선 전원주택입니다.